Do you feel like I could get you to say anything with this machine?
No.
안녕들 하십니까? 오늘은 아무도 없는 독서실에서 토익 공부 좀 했습니다. 생각해보니까 지원서 안 쓴 지가 좀 됐는데요. 떨어질까봐 겁먹었냐고요? 뭐 그런 거는 아니고요. 원래 상취준생들은 으레 이렇게들 합니다. 제가 헛소리하고 있는 걸 들키기라도 한 걸까요? 공부 안 하는 녀석들과 쓰레기를 한 번에 처리할 수 있는 일거양득의 시간이죠. 이화 선생님들의 자비 없는 청소 작업이 시작됐습니다.
이거 버리는 거예요? 아, 예.
하취준생 특, 자신의 선행을 촬영해서 브이로그에 과시함. 상취준생 특, 평소처럼 착한 일을 한 건데 우연히 카메라에 잡힘.
네, 감사합니다.
저는 당연히 후자겠죠. 어찌됐건요, 상취준생으로서의 삶은 꽤나 피곤합니다.
들어갔지,
상취준생 특, 태클에 연연하지 않음. 직장인들 이야기에는 아는 게 없어서 그냥 가만히 있었습니다.
8시까지 출근이야?
아니, 8시 50분까지인데 이번 주에 우리 회사에 새로운
바쁘게 좋은 거지.
여름휴가 안 가, 다들?
형, 나한테는 휴가가 없어.
아니 뭐.
하취준생 특, 머쓱해서 젓가락으로 공기 먹음. 그에 비해 상취준생 특, 형들 말하는 사이에 음식 다 먹어도 돼서 달달함. 카페로 자리를 옮겼습니다. 자신의 비전과 미래 설계를 토론하는 두 직장인의 모습에 일개 취준생인 저는 집중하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너가 사는 거야 그러면? 형이가 제일 돈 잘 버니까. 엄마가 제일 잘 버니까. 엄마가 제일 많이 벌어.
뭐 지금 둘은 뭐 밥줄 있다고 뭐 어떻게 한번.
가드 잡아.
가드를 잡으라고요, 저한테 형님?
사실 이런 공격에도 상취준생은 아랑곳하지 않습니다. 왜냐면 상취준생들의 머릿속엔 기만쟁이 직장인들을 여차하면 쏴버릴 준비가 돼 있기 때문입니다. 어김없이 찾아온 구인구직의 시간입니다. 오늘은 동생과 함께 취준을 하는데요. 뭐 찾는데?
인적성 추천.
그 문제집 풀면 LG 들어갈 수 있대?
아니, 도서 위치가 안 나와 있는데?
도서 위치를 알려주는 게 그 종이야. <laughs> 지도를 보지 말고 그 위에 글씨를 봐야지.
이런 하취준생과 함께 하려니까 벌써부터 착잡합니다.
눈으로 읽고 하래.
하취준생 특징, 불평함.
빨리 봐봐. 오, 오빠, 오빠. 잘 잡히는데, 진짜?
아무리 동생이라지만 이런 하취준생과 함께 했다가는 저까지 옮아버릴 수도 있으니까요. 아무래도 주의를 좀 해야겠습니다. 어쨌든 상취준생으로서 저는 제 갈 길을 갑니다. 상취준생 특징, 카페 와서 바로 시작함. 언제쯤 이 지원서를 안 볼 수 있을까요? 그래도 상취준생 특, 언젠가는 되겠지 하면서 회사에 지원서 억지로 밀어넣음.
에? LG대학교가 뭐야? 아.
하취준생 특징, 5분 하고 한 입 먹고.
하취준생 특징. 마찬가지.
<laughs>
노트북이 작아.
작어.
이 정도는 돼야지.
하취준생들 특징, 노트북 화면 크기에 신경 씀.
자, 나도 공부를 해볼까?
하취준생 특징, 온 지 40분 만에 착혐. 지원서를 다 쓰고 나니까 동생의 일반 기업 취업도 문득 궁금해졌습니다. 어떻게 푸는 거야?
아.
하취준생 특, 모르면서 아함.
<laughs> 그 상국
12, 3은 36, 3, 3은 9. 어랏? 생각보다 할만했습니다. 일반 기업 취준 이거 생각보다 내 영역이었을지도?
이거 해? 지금? 오케이.
아, 풀었다.
알겠다고?
응, 정답은 95.
왜?
아, 찾았다.
어? 벌써? 너 똑똑하다.
찾았다.
벌써?
5초 안에 못 맞추시면 정답 공개합니다. 정답은 170입니다.
6, 6, 2, 10.
끝.
왜 벌써? 다시 하나 더, 하나 더.
너 지금 4대 0이야. 5점 걸고 한 번 할 거야?
그래. 이게,
그럼 너 9대 0으로 패배한 거 인정할 거야?
이거 틀리면.
알았어. 너 지금 9대 0이야.
하나 더 해야 돼. 마지막 10점짜리.
시작.
아, 나도 했다. 정답 하나, 둘, 셋 하면 몇이야?
잠깐만.
하나, 둘, 셋, 2번. 내가 이겼다. 아, 내 실패구나. <laughs>
<laughs> 어떻게 역전했지? 방금 전에 패배를 통해 저는 그냥 지금 하던 아나운서 준비나 열심히 하기로 했습니다. 제가 이번에는 과연 다른 아준생들을 추월하고 합격하는 상취준생이 될까요? 아니면 중간 단속에 걸려 두드려 맞는 하취준생이 될까요? 오늘도 역시 알다가도 모를 취업시장입니다.